씨 뿌리는 강아지. 옛날 어느 마을에 마음씨 착한 동생과 심술궂은 형이 살았어. 형제에게는 부모님이 물려준 밭이 있었어. 동생은 부지런해서 땀을 뻘뻘 흘리며 쟁기로 밭을 일구고 호미로 땅을 골랐어. 게으른 형은 날마다 빈둥거리며 놀고 먹기만 했지. 어휴, 밭은 겨우 갈았는데 씨는 언제 뿌린담. 밭을 다 간 동생이 이마에 땀을 닦았어. 어휴, 어서 씨를 뿌려야겠다. 그때 어디선가 강아지 한 마리가 쌩 하고 달려왔어. 그러고는 종다래끼를 앞발에 척 걸치고 밭에 씨를 뿌리지 뭐야. 어? 강아지가 씨를 뿌리다니? 강아지는 잠시도 쉬지 않고 씨를 뿌렸어. 점심때쯤에는 반도 넘게 뿌렸지. 동생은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자 주먹밥을 꺼내고는 강아지를 불렀어. 강아지야, 어서 와서 밥 먹으렴. 강아지는 배가 많이 고팠는지 주먹밥을 덥석 집어서 꿀떡꿀떡 잘도 먹었어. 밥을 다 먹은 강아지는 길에 드러누워 낮잠을 잤어. 얼마 뒤 갓 장수가 길을 가다가 우뚝 멈췄어. 강아지야, 떡하니 길을 막으면 어떡해. 어서 비켜. 갓장수가 강아지를 발로 툭툭 차자 동생이 말했어. 지금 강아지가 힘들어서 그래요. 오전 내내 씨를 뿌렸거든요. 이 사람 농담도 참. 강아지가 씨를 뿌리다니 세상에 그런 강아지가 어디 있단 말이요. 갓장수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말했어. 나랑 내기를 합시다. 강아지가 씨를 뿌리면 내가 갓을 주고 뿌리지 못하면 당신이 소를 주시오. 그 순간 강아지가 벌떡 일어나더니 후두두 후두두 씨를 뿌리지 뭐야. 아, 정말 강아지가 씨를 뿌리네. 갓장수는 약속대로 동생에게 갓을 주었지. 동생은 강아지를 집으로 데리고 와 함께 살았어. 날마다 안아주고 쓰다듬어주면서 한 가족처럼 정성껏 돌보아 주었지. 그러던 어느 날 욕심쟁이 형의 소문을 듣고 허겁지겁 동생을 찾아왔어. 오라, 이 강아지가 바로 씨 뿌리는 강아지구나. 형은 강아지를 빼앗아 휙 가버렸어. 형은 그 길로 밭으로 냉큼 달려가서 강아지를 내려놓으며 소리쳤어. 강아지야, 나도 내게 이기게 해다오. 그러니 어서 씨를 뿌려라, 뿌려. 강아지는 마지못해 씨를 뿌렸어. 히히히, 정말 씨를 뿌리는 강아지로구나. 이제 먹고 살 걱정 안 해도 되겠구나.
점심때가 되자 형은 보따리에서 주먹밥 두 개를 쓱 꺼냈어. 강아지가 씨 뿌리다 말고 형을 쳐다보았어. 주먹밥 한 덩이는 자기 몫이 아닐까 하고 말이지. 그런데 웬걸 주먹밥 두 개를 다 우물우물 자기가 먹어치우는 거야. 그러고선 강아지를 길 가운데로 끌고 가서 다짜고짜 눕히며 소리쳤어. 넌 누워서 얼른 잠이나 자. 잠시 뒤 비단장수가 길을 가다가 우뚝 멈추었어. 아니, 왜 길 가운데 강아지를 두었소? 이 강아지는 씨를 뿌리다 잠깐 쉬는 것이라오. 강아지가 씨를 뿌려요? 에이, 거짓말 마시오. 형이 이때다 싶어 내기를 하자고 했어. 당신 비단과 내 소를 걸고 내기를 합시다. 좋아요. 어디 씨를 뿌리는지 한번 봅시다. 형은 신이 나서 강아지를 깨웠어. 강아지야, 어서 일어나서 씨를 뿌려라. 하지만 강아지는 꼼짝도 하지 않았어. 그럼 약속대로 이 소는 내가 끌고 가리다. 형은 비단장수에게 소를 빼앗기고 말았지. 화가 난 형이 강아지를 힘껏 걷어찼어. 깨끗! 에이, 쓸모없는 강아지! 강아지는 붕 날아서 털썩 떨어졌어. 그 바람에 불쌍하게도 강아지는 죽고 말았어. 하! 멍청한 강아지를 돌려주마! 형은 동생의 집으로 가서 죽은 강아지를 마당에 툭 던졌어. 동생은 강아지를 끌어안고 엉엉 울었지. 아이고, 한 가족처럼 지냈는데 별안간 이게 어찌 된 일이냐. 동생은 마당에 땅을 파서 강아지를 고이 묻었어. 강아지야, 미안하구나. 그런데 얼마 뒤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 강아지를 묻은 땅에서 배나무가 쑥쑥 자랐어. 그러더니 곧이어 달고 맛있는 꿀배가 주렁주렁 열리는 거야. 아, 강아지가 죽어서도 날 도와주는구나. 배는 따고 따고 또 따도 계속 열렸고 동생은 배를 팔아 점점 큰 부자가 되었지. 형이 그 소문을 듣고 가만히 있을 리 있나. 불이 나게 동생 집을 찾아와 땅을 파내고는 죽은 강아지를 꺼내갔어. 하! 나도 부자가 되어보자. 형은 죽은 강아지를 자기 집 마당에 묻었어. 강아지야, 나에게도 배를 다오. 이번에도 죽은 강아지를 묻은 땅에서 배나무가 자라났어. 얼마 뒤 딱딱한 돌배가 주렁주렁 열렸지. 형은 그것도 모르고 희죽희죽 웃었어. 옳지, 강아지가 내게도 배를 주는구나. 신이 난 형이 배나무 아래에서 덩실덩실 그 순간 갑자기 돌배가 우두두 떨어지며 형의 머리 위로 쿵쿵 쏟아졌어. 아이고, 아야, 아야야야. 욕심쟁이 형은 머리에 돌배만한 혹이 생겼단다. 강아지가 벌을 준 걸까? 끝.